1경주 6등급 마필들 10마리가 출전하는 900m race입니다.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경주리 900m 토요조직마 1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 7번 소나기와 10번 천마사랑 앞서고 있고 안쪽으로는 3번 천하무적이 따라붙습니다. 3번, 7번, 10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 2번 거승태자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 싸움은 3번 천하무적, 2번 거승태자, 바깥쪽에 있는 7번 소나기까지 3번, 2번 앞서고 있고 7번 소나기가 3위로 그 뒤쪽에서는 1번 아름나, 10번 천마사랑이 4, 5위권을 유지하고 있고 뒤쪽에서 8번 원드스텝과 4번 설국화가 따라붙습니다. 2번 거승태자, 3번 천하무적, 3번 천하무적은 오늘 경주에 처음 출전한 신마입니다. 2번, 3번 두 마리 싸움에 7번 소나기가 선두군에 앞세하면서 세 마리 접전, 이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 안쪽에서는 2번 거승태자, 3번 천하무적, 바깥쪽에서는 7번 소나기까지 세 마리가 접전을 펼치고 있고 뒤쪽에서는 1번 아름나와 외곽쪽으로 6번 청암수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1번 아름나와 6번 청암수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선두는 2번 거승태자가 잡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7번 소나기 따라붙고 있고 3번, 1번이 안쪽에서 바깥쪽에 있는 7번과 2위 싸움을 펼칩니다. 선두 2번 거승태자입니다. 단독 선두 7번 소나기가 이제 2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안쪽 치고 나오는 3번 천하무적이 바깥쪽에 있는 7번과 2위 싸움, 그 외곽쪽으로 6번 따라붙으면서 2번, 7번, 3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900m 1경주 2번 거승태자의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역주가 돋보이면서 선두를 잡았고 같이 선두 이끌었던 3번 천하무적이 뒤로 밀리면서 7번 소나기가 막판에 따라붙었습니다. 7번과 3번 2위 싸움, 그리고 6번 청암수까지 가세하면서 세 마리가 2위 접전을 펼쳤던 경주였습니다. 7번, 3번, 6번, 1번 4마리의 2위 접전이 치열했던 900m.